아, 네, 어서오세요. 경코잼부터 사야겠다. 근데 경코잼 어떻게 쓰는 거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다 깔게요, 그럼. 아, 이게 기간이 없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중에 뭐 스임인가 뭐 거기다 쓰면 돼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이거 해야겠다, 이거. 스타포스 강화 이것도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블빈마 이거 십오 성 가겠습니다, 오늘. 아, 과연 육억으로 갈 것인가? <laughs> 어? 느낌 좋은데, 오늘? 어? 진짜 가나? 평소 같으면은 육억으로 못 가거든요, 제가? 둘, 셋. 아씨. 까비, 아. 아. 오? 와, 이게 돼? 와, 나 스타캐치 없이 됐네. 아, 나이스. 이거 파방하고 보낼까요, 십육 성? 에반가? 마력이 칠이나 올라가는데? 인트랑 마력 칠. 파방 갈게요. 아, 나이스. 아, 됐다, 됐다, 됐다. 와, 나이스. 오케이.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오늘 시작 좋다. 아, 근데 메소, 근데 한 번에 돼서 다행이다, 진짜. 아, 바로 업하러 가야겠다, 이제. 오늘은 그냥 메이플 생 비지엠 틀고 레헬른 이따가, 저 레헬른 비지엠을 한 번도 안 들어봐서 이따가 레헬른 비지엠 들어봐요. 아, 오케이. 레벨업. 나이스. 이백이십 레벨. 아, 오 단계 네 줄이다. 와. 아싸, 그리고 코칸 하나 뚫렸다. 이거 자주 쓸 수 있나요? Overload 많아? 재사용, 아, on-off skill이구나. 최종 데미지 팔 퍼센트 증가. 어? 오, 됐다. 오? 내가 좋아하는 풍경이다. 이런 거. 분위기. 약간 축제 분위기 같기도 하고. 아, 이 브금. 아, 이게 이 브금이구나. 저 이걸로 영상 하나 만들었거든요. 브금 이걸로. 그 에이에스엠알 약간 <laughs> 좀 오그라드는 거. 축제 하는 거 맞네. 축제 도시네. 스토리는 방송이라서 빨리 넘길게요. 붉은 안개 통과하기. 와, 거의 원킬인데요? 나이스.
아, 이제 스토리 써준 건 저, 제가 읽을게요. 저 혼자서 마음속으로. 혹시 그 스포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레헬른 투 킬 나는 게 엄청 센 거예요? 이게 첫 본캐라서 이게 비교가 안 된다. 센 건지 안 센 건지. 근데 약간 이게 스토리가 그거네요. 레헬른 스토리가 나루토 같다, 나루토. 무한 츠쿠요미. <laughs> 약간 그런 거. 근데 여기는 재료가 금방 나오네요. 추추보다 훨씬. 새로운 마을 와서 재밌다. 오랜만에. 물론 나만 새로운 마을이지만. <laughs> 근데 스세가 어차피 또 뭐 패스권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일 회 패스권. 그래서 개꿀. 오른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인가? 미녀 가면과 대화하기. 인삼, 이게 인삼인가? 뭐지 이거? 아, 얘네가 삼계탕이에요? 아, 맞다. 환불. 환불 십, 이십일 시까지네요. 지금 얘네 백 마리만 깨고 환불 쓸게요. 환불. 오케이, 완료. 자, 이제 환불을 어디다가 쓰냐. 성배요? 갑니다. 네, 바로. 아, 올스트 오퍼 나이스. 올스트 오퍼에다가 인트 이십. 아, 개꿀. 나이스. 이거 그냥 바로 낄게요. 그러면 이거 우승 접시 거리 일에서. 어, 여기도 루미너스 하-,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 아래까지 닿는 것 같은데, 일 층까지. 네, 일 층까지 닿는 것 같아요. 음, 아, 돈 먹는 것 때문에 이 층 구조를 선호하는구나. 이 몬스터 소리가 좀 크죠? 네, 저 레헬른 왔어요. 진도가 좀 느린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까 방송 키기 전에 좀 빡겜 했어요. 빡겜. 일만 명 찍으면 유튜브에서 뭐 영상 뭐 밀어준다는 말이 있는데 난 왜 안 밀어주지? <laughs> 메이플이라 그런가? 아, 여기 거기네. 루시드 맵.
그러니 열심히 발버둥 쳐주세요.
세르니움 나오면, 아, 보스. 아, 검마도 못 잡았는데 어떻게 잡지? 근데 이제 검마보다 빡센 직업은 안 나오겠죠? 빡센 보스? 당분간은. 세르니움이 뭐 신전이라던데, 신전? 숨겨져 있던 신전? 신의 마을? 어, 버프가 너무 빨리 풀려. 이 오 차 때 배운 것들. 풀샵이랑 뭐 민부 이런 거. 아, 길뚫 너무 쉽다. 저 인사멘트 건맨이요? <laughs> 제가 저, 저보고 건맨이라고 하는 건 좀 너무 막 거만한데? 오른쪽 위로 가라고 하셨죠? 오른쪽 위. 아, 여기 있네. 아, 어. 눈썹엔 여기가 자리가 없구나. 자리가 있는 곳을 찾아가지고 잡-, 잡을게요. 어, 바로 찾았다.
아, 맞다. 그리고 모험가 이제 뭐 링크 나온다면서요. 링크. 맞아. 공수 막 크악 주고 그러던데. 개꿀. 좋은 거 많아 보이던데. 물론 링크 칸이 늘어난다는 가정하에. 아이고, 애들 습한 거나? 뭐. 이제 삼 킬 났네요, 삼 킬. 드브가 뭐예요, 드브? 시계탑 보고 맨 왼쪽이라고 하지 않았나, 아까? 와, 이제 포스가 딸린다. 어, 근데 잘 잡히네. 내비게이션 성능이 좋대. <laughs> 여기 저번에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페파가 막 내려가면서 그냥 싹쓸이 하는 거. 아, 신궁 키울 때 여기서 살았어요? 아, 근데 저 방송 월수금만 하고 있어요. 진문을 여기다 깔아야겠다. 와, 근데 레헬른 브금 좋다. 진짜. 감성 터지네. 갑자기 술 땡겨. 스토리 루시드요? 깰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이제, 이제 얘네들이구나. 박쥐 같은 놈들. 내 방인가? 아, 얘네가 레벨이 이백이십칠이구나. 네, 퀘스트 완료. 오, 점점 빡세죠. 다음에 다음 탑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시, 신부로 받았구나. 아니, 그러면은 뭐야. 길도 끝난 거예요, 벌써? 오케이, 신부로 게이드. 루시드 깨야 일 케가 돼요. 아, 저 아예 근데 패턴을 몰라요. 아, 저 루시드 지금 처음 하는 건데. 스토리니까 약하겠죠? 아, 뭐야, 시작인가? 아, 얘 때려지네. 아, 패턴 몰라도 돼요? 그 정도예요? 어, 뭐야, 피가 또 있어. 아, 녹네. 아, 이 페이지. 맞다, 이 페이지 있지? 혹시 이거 노멀 루시드가 그 뭐냐, 앱솔 끼면 잡을 수 있나요? 혼자서?
이 뭔 개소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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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티격이 사십오에서 사십육 층이에요? 그게 최소? 뭐지? 잡았네? 채팅창 보면서 하다가 잡았어. 음, 쉽구나, 스토리는. 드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해봐야 되니까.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점령전이네요, 점령전.
클리어 나이스. 쉽네. 아, 그냥 계속 올라가면 돼요. 그러면 최고층 찍을수록 신보를 많이 줘요. 그래도 조금씩 단단해진다, 애들이. 빡세, 빡세. 지금 빡세요, 좀. 어이구. 여기까지만 할까요? 어떻게 나가지, 이거? 빡센데? 삼십 개에 한 개. 오케이, 그러면 이제 하매 잡으러 가겠습니다. 오른쪽 다섯 명한테 말 다 걸라고요? 얘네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설마 이십오 초 동안 여섯 번은 눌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오늘은 못 쓰겠네요. 못 쓰는 게 어려워 보이는데. 뭐 검색을 다음에 해봐야겠군. 가운데에서 bind, 그리고 그 방구 끼는 거 조심하고. 아, 잠깐만, 이거 게이지를 빼고 올까요? 어, 깜짝아. 어, 죽는 줄 알았네. 와, 딜이 이렇게 들어가? 아!
Nope.
아, 이게 마비. 아, 젠장. 아, 와, 이게 방구 끼는 게 잘 안 보이네요. 아니, 이거, 아, 즉사기가 두 개 동시 나오니까 답이 없네. 잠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Nope.
아, 나 미치.
Nope.
어? 아니, ethereal form으로 마비가 안 막아지네요, 이거? 아, 이거 카벨 비교가 안 되는데요? 아, 씨. 조졌. 아, 뭐야. 와, 이걸 왜 맞아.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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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스킬 투명도를. 어이씨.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와. 으차, 나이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가운데. 아하. 아. 와, 이걸 어떻게 깨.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씨. 잠깐만, 아. 법 프리저 없다. Bind, bind, bind. 저 가운데로 와야 되는데. 제발. 어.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하면은 제가 연습을 더 하던지. 이게, 아씨. 아니, 원래 이때 깨는 게 맞나? 이 스펙에 원래 깨요? 하메를? 합격, 합격하는 게 낫겠죠, 차라리. 일단 스공이 지금 더 떨어졌네요. 이백십오만.